가요. 국무성 후손.
착륙을 허가받았습니다.
말씀하세요.
지금 국무성인데요. 에단쇼는 적도 아니었고 대외 홍보실 직원도 아니었어요. 이곳 국무성 소속으로 국방부 장관님을 모셨고 지하 삼십육 층에서 근무했죠.
국방부 장관이요?
네, 이글아이라는 프로젝트를 수행 중이었어요. 에단은 떠나기 전에 중요한 메시지를 남겼어요.
휴대전화 교란 중.
아, 그 내용이 그러니까
여보세요?
저건
여보세요?
이쪽입니다. 연두 교서를 위해 격리될 수 있는 시간은 십 분뿐이야.
삼 분이면 충분합니다.
에단쇼에 대한 얘기인가?
그렇습니다.
지금부터 연두 교서를 위한 격리를 시작하겠습니다.
인터콤 채널 폐쇄. 스피커폰 가능.
우리가 찾고 있었던 모든 위협.
잠깐만요.
화면인식 탐색 중. 분석 중. 자료 불충분.
에단은 경고 메시지를 녹화하려고 삼 분 일찍 자리를 떴던 겁니다.
당장 그만둬.
무선장치 접속 중. 진동소스 탐색 중.
당장 그만둘 것을 명령한다.
그들은 우리의 작전 불가 권고를 무시했고 그 결과 미국 시민들이 엄청난 보복을 당했습니다.
안 돼! 아리아!
더 이상의 유혈 사태를 막으려면 현 정부는 교체되어야 합니다.
안 돼. 아리아, 내겐 상부를 무시한 채 독단적으로 행동할 권리는 없어.
독립선언문에 따르면 정부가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파괴적으로 변할 경우 국민에게